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날 사랑하시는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날이 되길 바랍니다. 3월 21일 월요일 주만나는 내 인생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본문은 창세기 29장 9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을 만나 사랑에 빠지고 그녀를 아내로 얻기 위해 7년 동안 섬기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개입하십니다. 9절에 보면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고 합니다. 절묘한 타이밍입니다. 야곱이 머물렀던 우물은 라헬의 가족이 이용하는 우물이었으며 야곱이 목자들과 대화를 나누고 있었을 때 라헬이 도착했습니다. 우연인 것처럼 보이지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결과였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을 그저 관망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적극적으로 개입하시는 분이십니다. 야곱은 라헬과 그의 외삼촌 라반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 돌을 옮기고 양떼에게 물을 먹입니다. 야곱은 라헬을 보고 첫눈에 반해버렸습니다. 라헬은 얼굴이 예뻤고 적극적인 여인이었습니다. 야곱은 감정 조절을 못해서 그녀에게 입을 맞추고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야곱은 속전속결하는 사람입니다. 야곱은 라헬과 눈을 맞춘 다음에 바로 입을 맞춥니다. 물론 풍습일 수 있지만 야곱은 사랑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 기회를 붙잡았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야곱은 상당한 판단력과 순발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야곱이 라헬에게 첫눈에 반하고 적극적으로 나간 것은 아마도 라헬이 그의 어머니 리브가와 비슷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쉬운 것은 야곱이 아브라함의 노정과는 달리 감사 기도를 드렸다는 기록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이삭의 신부감을 구하러 올 때 모든 것을 기도로 진행했습니다. 우물가에서 리브가를 만난 후에도 정말 이 여인이 하나님의 주인의 아들을 위해 준비한 그 사람인지에 대해 신중하게 대처했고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개입으로 이루어진 것을 보고 감사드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아직 이런 영적 감수성에 예민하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는 사랑은 놀라운 힘을 갖고 있습니다. 야곱을 만난 라헬은 라반에게 소식을 전합니다. 그러자 라반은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매라고 합니다. 라반은 야곱의 말을 들으면서 모든 사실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늙은 종은 금은 보화를 갖고 왔었지만 야곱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반은 야곱이 지금은 가져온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장자권이 있다는 것과 젊은 힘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너는 나의 골육이로다 하고 환대하며 자신의 집에 지내게 합니다. 한 달을 지낸 후에 라반이 야곱에게 말합니다. 15절에 보면 내가 비록 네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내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고 합니다. 즉 아무리 생질이라도 어떻게 그냥 일만 시킬 수 있느냐고 하면서 노동에 대한 품삯을 정하라고 합니다. 사실 라반은 욕심이 많고 교활하고 무정하고 야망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좋은 일꾼을 싼 임금으로 부릴 계산된 의도를 갖고 질문을 던진 것입니다. 야곱은 삼촌 라반의 제안을 받고 라반의 두 딸 중에서 아름다운 라헬을 아내로 얻기 위해 7년을 섬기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라반은 좋게 여기고 허락합니다. 20절에 보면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만남은 인생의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라반 밑에서 일하는 것은 힘들고 서러운 시간이었을 텐데 야곱이 라헬을 사랑했기 때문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다고 기록합니다. 사랑은 위대한 힘을 갖고 있으며 엄청난 에너지를 분출합니다. 사랑하면 힘들지 않습니다. 아니, 힘들어도 모든 것을 기쁘게 감당합니다. 정열적인 사랑을 해본 사람은 하나님을 위해서도 정열적으로 살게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행복해지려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지치지 않고 섬길 수 있는 비결은 사랑에 있습니다. 우리를 정열적으로 사랑하는 주님과 눈을 맞추며 그의 거룩함에 입을 맞추며 오늘도 주님과의 사랑을 이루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